안 돼. 자, 왼발 앞으로, 오른발 뒤로. 뒤로 한 걸음 오케이. 쭉 뻗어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운동. 자, 손을 앞에 두고 허리 돌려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목 운동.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처음부터 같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숨쉬기 운동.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자, 폴을 부탁해 주세요. 자, 하실 수 있죠? 예. 그냥 끼우면 돼요. 안 눌러도 돼요. 여러분, 이게 폴이, 어, 산에 가보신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특히 그 산에 가는 등산 스틱하고 달라요. 이게 노르딕 폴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좀 가, 가벼워요. 좀 이게 무게 때문에 그 등산용 스틱을 갖고 가서 해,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아무래도 노르딕 워킹을 걷다 보면 좀 다칠 위험이 있으니까 어, 노르딕 워킹 폴하고 등산 스키용이 다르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좀 조금만 모아줄까요? 제가 기본 동작을 가르쳐주고 여러분이 한 바퀴, 이 주차장 한 바퀴 돌면서 걸어보고 그 다음에 어, 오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동작은 있잖아요. 노르딕 워킹은 어, 우리가 한, 어, 산에 올라갈 때는 스틱을 항상 이 앞으로 가가지고 디디면서 올라가는데, 노르딕 워킹은 이게 아니고 이 팔이 이 배꼽 이렇게 많이 올라오지 않아요. 거짐 뒤로 많이 뻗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세가 교정이 되고요. 예, 우리가 보통 이렇게 굽어지는데 이, 이 사, 앞, 앞에만 움직이게 되잖아요. 근데 이 노르딕 워킹에서 다 뒤로 당겨주면서 상체가 뒤로 제껴주면서 어, 예, 자세가 교정이 된다는 거죠. 어, 여러분한테는 기본적으로 어떤 거냐면, 어, 자, 보세요. 오늘은 제가 제일 기본적인 노르딕 워킹을 알겠습니다. 그냥, 그냥 걸으세요. 이, 여러분 이거 놓, 폴을 놓아도 괜찮아요. 폴을 잡지 말고 그냥 걸으세요. 우리가 걷듯이 걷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오르면서 할, 할 행동은 뭐냐면 끌기예요. 끌기 그냥 끌어주잖아요. 폴을 끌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 손 방향은 어떻게 하느냐? 손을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걷는 게 아니고 손은 이 땅바닥에 지면을 향해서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막 뭐 일부러 손을 어떻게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끌어주시면 돼요. 이게 기본 동작인 어, 끌기입니다. 노르딕 워킹의 끌기 동작. 예? 그리고 조금 어, 더 뒤로 나서 노르딕 워킹에서 끌기, 잡기. 앞으로 갈 때는 잡아주면서 뒤로 갈 때는 놔주는 거예요. 자, 더 할 수 있으면 이게 뒤로 쫙쫙 뻗어주세요. 밀어주세요. 이게 여러분 스키 할 때 있죠? 이 스키 폴을 가지고 이게 밀어주면서 가잖아요. 예, 밀어주십니다. 그러면서 안쪽에서 내가 더 빨리 갈 수 있어요. 힘을 덜 들고. 대신 앞으로 딛고 등산처럼 앞으로 디디면서 가는 게 아니고 뒤에서 밀어주면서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 폴이 없을 때는 폴을 일부러 연, 연습할 때는 한 개만 갖고 한 손 워킹이라고 해요. 여러분, 한, 어, 폴을 한 개만 갖고 있는 대원들, 학생들 있잖아요. 일부러 어, 폴을 연습하기 위해서 한 손 워킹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자, 폴을 한 개만 갖고 있는